방송인 박수홍이 친형에게 거액의 사기를 당한 가운데 과거 발언이 재조명받고 있다. 지난 2014년 7월 박수홍이 진행을 맡았던 MBN 속풀이쇼 동치미 89화에서는 형제의 난을 주제로 방송이 진행됐다. 누구보다 가까운 사이지만 피할 수 없는 인연인 형제들 간의 말 못할 갈등을 주제로 MC와 게스트들이 입담을 펼쳤다. 당시 박수홍은 녹화장에서 자신이 독신을 고집하는 이유를 털어놓아 스튜디오를 술렁하게 만들었다. 그는 내가 여자를 안 데려오면 집안에 분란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라며 지금 가족들끼리 너무 잘 지내는데 라고 자신의 행복보다 가족의 화목을 더 생각했다. 또 박수홍은 개그맨으로 성공하기 전후 달라진 부모님의 태도를 말했다. 그는 어릴 때 저는 유치원을 못 나오고 형과 동생만 유치원을 나왔다. 부모님이 나한테 투자를 안 했다라면서 형과 막내 동생 사이에서 낀 둘째의 서러움을 토로했다. 하지만 박수홍은 내가 돈을 벌고부터 아버지가 갑자기 우리 아드님이라고 불렀다. 어릴 때부터 내가 될 줄 알았다고 하신다라고 말했다. 최근 박수홍 절친 개그맨 손헌수는 박수홍 친형 부부는 검소한 척하면서 박수홍의 재산을 야금야금 잠식했다라고 고백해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다. 친형에게 자기가 번 돈을 빼앗긴 박수홍의 사연이 큰 반향을 일으킨 이유가 있다. 누리꾼들은 박수홍의 사연에서 결혼도 못하고 평생 돈 버는 기계로 살았지만 결국 가족에게 배신당한 50세 연예인의 절망과 허탈을 읽고 있다. 박수홍과 절친한 후배 손헌수에 따르면 박수홍의 형은 그동안 동생을 철저하게 속인 것으로 보인다. 손헌수는 인스타그램에 올린 글에서 박수홍은 항상 형과 형수가 자신이 열심히 일해서 주면 그거를 잘 재테크해서 노후 걱정 없이 자산을 많이 불려주고 있다고 굳게 믿고 있었다며 앞에서 형은 경차를 타고 다니고 다 수홍이 거라고 얘기하고 다니고 형수는 가방이 없다고 종이 가방을 메고 다니는데 심성이 그토록 착한 박수홍이 어떻게 가족을 의심할 수 있었겠나라고 했다. 박수홍은 아둔할 정도로 착했다. 부모와 형제가 반대한다는 이유로 사랑하는 여자와의 결혼까지 포기했을 정도이다. 박수홍은 10년가량이나 사귄 여자에게 이별을 통보했던 당시의 심정에 대해 한쪽 팔을 잘라내는 심정이었다고 말한 적이 있다. 그가 밤마다 클럽을 전전하며 방황한 데는 그럴만한 이유가 있었던 셈이다. 박수홍이 데뷔한 해는 1991년, 연예계 밥을 먹은 지 올해로 벌써 30년이다. 그 긴 세월 동안 그는 무탈하고 꾸준하게 인기를 얻었다. 똑똑한 자기관리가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일이다.
하지만 그는 자기가 사고 싶은 집 하나도 제대로 사지 못한 헛똑똑이었다. 실제로 지금도 꿈에 나올 정도로 사고 싶었던 집을 부모 형제 반대로 사지 못했다. 제 아무리 심성이 고운 사람이라도 이처럼 억압적인 상황에서 반발심이 움트지 않을 리 없다. 하지만 그의 반발은 소심했다. 어머니 마음을 아프게 할까봐 2018년 2월호 여성조선 인터뷰에서 평소에 꺼내지 못한 속내를 이렇게 끄집어냈다. 물론 그 돈을 다른 데 투자해서 잘 됐으니 결과적으로 좋다고 할 수 있죠. 하지만 내가 하고 싶을 때 그때만 할 수 있는 것, 그 순간들을 놓친 거예요. 집을 예로 들었는데 많은 것이 그랬어요. 내가 행복한 대로 살려면 틀어지고 부러지고 나자빠지더라도 잘못된 선택을 하고 내가 경험하는 게 좋아요. 엄마, 다른 때 말씀 못 드렸으니까 이렇게 인터뷰하면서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놀라지 마시라고요. 이제는 매 순간 제가 원하는 삶을 살 거예요. 나중에 우리 수홍이가 외국에 가서 안 나타나요 그러실 수도 있어요. 가족들이 놀랄까봐, 실망할까봐 자기 선택이 없었던 삶을 살아야 하는 데 대한 심정을 조심스레 꺼낸 셈. 박수홍을 향한 가족의 기대는 모두의 사랑 때문이었을까? 혹시 사랑의 외피를 쓴 억압은 아니었을까? 자기를 지탱해왔다고 믿었던 것의 실체를 뒤늦게 깨닫고선 마음의 기반을 상실한 남자는 이제 가족보다 반려묘에게서 위안을 얻고 있다. 착하고 재능 많은 연예인이 1인 기획사를 차리고 그 이름을 다홍이랑 엔터테인먼트로 짓도록 마음먹게 한 이들은 누구인가? 다홍이는 박수홍과 함께 사는 반려묘의 이름이다.